어느 날 악마는 인간에게 틀니라는 재앙을 주었도다.
틀니? 나 이빨 있는데? 아들 와서 밥 먹어.
에이, 반찬이 이게 뭐야.
어떻게 맨날 맛있는 것만 먹니? 그냥 먹어.
별로 안 먹고 싶어.
틀만 먹는구만 뭘.
아니 엄마, 이거 내가 먹는 게 아니라 틀니가 먹는 거야.
이게 뭔 또라이 같은 소리야. 암튼 얼른 나와. 차 타고 학교 가게.
자동차 무슨 맛이지?
에이, 차는 맛없네.
야, 너 뭐 하는 거야? 왜요?
차에 아빠 들어있단 말이야.
에? 아빠가?
안 돼!
무슨 일이야? 아빠 왜 거기 있어요?
나 똥 싸고 왔는디? 아유, 다행이다.
뭐야? 내 차 어디 갔어?
제가 먹었어요.
뭐야, 차를?
야, 마, 차라리 나를 먹지 왜 내 차를 먹냐?
아빠도 먹어도 돼요?
살려주세요!
네가 너 이빨이 왜 그래?
어, 나 악마의 틀니 꼈거든.
뭐야, 그럼 너 지금 부작용 온 거야?
왜? 나 뭐 바뀌었어?
그래, 너 살쪘잖아.
이건 원래 찐 거야.
아, 그래? 미안.
근데 부작용 있는 거 같아. 계속 헛듯하고 배고파.
그래? 나 먹을 거 많아. 먹어.
고마워. 아, 그래도 배고픔이 가시질 않네.
오!
아, 이제 좀 배부르다.
뭐야? 민성이 어디 갔지? 왜 아무도 없어?
또 배고파? 아, 못 참겠다.
어, 어, 안 돼!